음. 자, 이십육 번 원형 도형의 배열은 자, 형상이 있습니다. 자, 예, 제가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삼십인, 어, 지름이 육십인 원을 그리고요. 요거 좀 깨진 거 좀 빼고, 예. 자, 지름이 육십인 형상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반지름 오짜리 원을 여기다 하나 딱 그렸어요. 어. 자, 그런데 내가 이 원을, 이 큰 원, 반지름, 어, 지름 육십짜리 이 원에 일정하게 여섯 개를 배열을 하고 싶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요렇게 일정하게. 그런데 그 값을 물론 각도를 알아서 선을, 어, 줘도 되지만 귀찮다, 그쵸? 어, 기준선을 알, 알고는 있지만, 자, rotate로 뭐 할 수는 있습니다. 카피하고 막, 그쵸? 네. 뭐 육십 도 간격으로. 근데 이거를 일괄적으로 이렇게 배열을 해줄 수 있는 명령이 바로 이 array 중에 원형 배열이라는 겁니다. 원형, 원형. 음. 마찬가지 array 명령 들어가고요. 바, 바꿀 객체, 그러니까 배열할 객체를 선택하시고 엔터입니다. 유형은 선택해줘야 되겠죠? 직사각 할 거냐, 원형 할 거냐. 자, 원형입니다. 그 다음에 중심점, 원이니까 돌아가야 될 중심이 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단 기본적으로 항목이 여섯 개가 저장이 됩니다. 원 중심도 선택했고 객체도 선택했기 때문에 이 중심을 기준으로 얘가 뺑그르르 돌아가요. 자, 항목 여섯 개가 기본이라 그랬다. 그쵸? 자, 그러면 육이라고 입력돼 있다다가 이거 하겠다 그러면 엔터키 누르시면 요대로 바로 설정이 되고요. 또는 바꾸고 싶다. 나 항목 이거 열 개 하고 싶다. 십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이 원 중심에 맞게 열 개가 알아서 배열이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사이 간격을 지금 이 삼백육십 도 안에 열 개를 했으니까 당연히 사이 간격이 삼십육 도겠죠? 그런데 나는 열 개 개수는 모르겠고 사이 간격을 뭐 사십오 도로 하고 싶다. 사십오 도로 하고 싶고, 어, 사십오 도로. 자, 그런데 항목 개수다. 그 지금은 항목에 딱 맞게 항목이 먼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다 지금 딱 맞춰서 들어가 있다. 그쵸? 항목이 지금 넘치기 때문에 다섯 개로 하고 사이 간격을 사십오라고 입력을 하면 개수에 맞게 사이 간격도 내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사이 각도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삼백육십 도 안에 채워놓으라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둘 중에 하나의 값은, 어, 내가 임의로 변경하지 못합니다. 개수가 다섯 개인데 개수가 다섯 개고 삼백육십 도 안에 돌리면 무조건 칠십이 도가 나오는데 개수가 다섯 개고 전체 각도는 삼백육십 도인데 내가 이걸 임의로 사십오 도로 만들 수는 없겠죠? 그래서 사이 각도가 맞으면 다, 다시 채울 각도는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 어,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항목이 맞든 항목과 사이 간격이 맞든 또는 항목과 채울 각도가 맞든 요런 식으로 옵션을 다르게 하시면 얼마든지 값을 다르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직사각형은 소용이 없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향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방향으로 가겠다, 왼쪽 방향으로 가겠다, 요렇게 반대 방향으로 할 수 있고요. 자, 개수. 나는 개수 열 개를 백팔십 도 안에 넣고 싶다 또는 이백칠십 도 안에 넣고 싶다 그러면 알아서 개수는 맞고 그 전체 각도도 맞추니까 사이 간격은 알아서 얘들이, 어, 지정을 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항목과 사이 각도와 채우는 각도, 그러니까 전체 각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Array Classic에서도 이 옵션이 그대로 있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Array Classic은 말 그대로 좀 옛날 버전에서 나오는 형식이고요. 요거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자, 배열 하는 거.